호하, 안녕하세요, ho랑입니다. 지금 오딘 2 서버 전체 통제가 시작된 지 3일째죠? 10일, 11일, 12일 3일째인데 통제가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었길래 마무리가 됐는가? 여기까지 정리하면 아마 오딘 2 서버 상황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일단 한번 보시죠. 자, 요거는 점심때죠? 12시 23분 요때인데, 호랑님인가? 방송 보니까 앞뒤 다 빠르고 유튜브 각 뽑으셨던데 멋있네요, 호랑님. 아유, 고맙습니다. 이제 앞뒤를 잘랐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앞뒤를 붙여주세요. 예, 카톡으로 사진 보내주시고요. 증거 스샷 있다 보내주시면은 제가 붙여서 영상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일 통제 들어가려 했는데 여기 서버 있는 동안 계속 죽일라니까 해보자고요. 아, 원래는 3일만 하려고 했다. 근데 이제는 계속 죽이겠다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원래 3일 통제 받습니다. ho랑 이분 유튜브 보니까 완전 개쓰레기로 만들었던데 우리. 일단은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죠? 저는 그냥 있는 사실 전달만 해드렸고요. 알지도 못하면서 유튜브 각 뽑느라고 고생하셨네요. 아유, 뭐 고맙습니다. 고생했다고 또. 아, 고맙습니다. 아까 여기까지 본 거죠. 이제 이렇게 보고 3일 통제하려고 했는데 마음 다 부지기 잡게 만드네. 뭐 계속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주댕이 털고 게임이면 게임답게 즐기면 돼, 이렇게 얘기가 진행이 됐는데 뭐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말싸움 중립분들 부캐랑 계속 말싸움 하고 있고요. 서버 이전까지 계속 해보겠다. 계속 썰겠다. 우리도 즐기고 있다. 지금 통제 가자. 너무 신난 모습 보이죠? 가자, 즐겨야지. 좋습니다. 게임 즐겁게 하는 모습, 예, 보기 좋고요. 요것도 느낀 게 많다. 계속 가자. 이렇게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가 지금 계속 가자 27분이거든요. 조금 더 생각해보니까 어랍쇼? 뭔가 생각이 달라졌나? 한 35분 되니까 이제 자, 중립분들 통제 잘 따라주시고 하시면 저희 동맹 거시면 안 치겠습니다. 오늘 시행할게요. 이렇게. 아니, 뭐 통제 가자. 통제를 따를 수가 있나요? 전맵 통제인데? 전맵 통제 따라주세요. 마을에만 서 계시면 저희가 안 때립니다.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칼 넣으신 분들 끝까지 가죠. 대형 중립 안 무서움 덤벼요. 이렇게까지 아주 당찬 모습. 이런 거 좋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35분인데 46분, 한 10분 지나서 또 다른 사람이 이제 나옵니다. 동맹 받습니다. 동맹 걸어주세요. 안 싸우실 중립분들 전달해주세요. 동맹 걸어주세요. 오늘까지입니다. 이렇게. 아, 동맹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야, 마감 세일까지 이렇게 하면서 동맹 좀 걸어주세요. 이렇게 점심에 진행이 됐단 말이죠. 그걸 진행을 하고 이제 저녁에 5시 57분, 6시쯤이네요. 이때 와서는 현 시간부로 통제 풀겠습니다. 아니, 끝까지 가자. 뭐 서비전까지 가자 하더니 통제 풀겠습니다. 저희랑 싸우신 분들은 계속 죽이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요. 오케이. 자, 죽이겠습니다.
그 뒤가 없네요. 근데 뒤가 없습니다. 아, 뭐 이제 의도치 않게 피해를 보신 중립분들 뭐 죄송합니다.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여기 밑에 보시면 애시당초 3일 통제하려고 했는데 그 누구 호랑인가 호랑말코인가 유튜버가 오발해놔서 케케케. 지금 마인드를 보시면 똑같습니다. 원래는 3일 통제 받습니다. 그러니까 마인드가 이건 것 같아요. 아, 우리는 야 이거 이벤트 통제 우리 통제했는데 계속 들어오네. 안되겠다. 3일만 개패자. 중립이면 어디 라인이 말씀하시면 3일 동안 개처맞아야 되는데 오바를 했다는 거죠. 왜 뭐 칼을 디밀고 반항을 하냐. 3일이면 그냥 두들겨 맞았어야지 왜 오바냐. 약간 요런 마인드인 것 같고요. 뭐 어찌됐든 지금 라인은 통제를 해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길창까지 보시면 돌아왔어요. 통제구역 안내드립니다. 지간 보스는 못 가죠 당연히. 그리고 8층은 막방만. 성체 4에서 6단계에 이건 보스 얘기하는 겁니다. 2챕은 야른하고 3챕부터 필드 보스까지. 그러니까 2챕은 야른 빼고 다 가도 되는 거죠. 그리고 5, 6챕 로키 절대자. 원상복귀가 되는 모습이고요. 다행입니다. 네, 다행이고요. 쟁을 하려고 준비를 하시던 중립길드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쟁이 끝났으니까, 통제가 끝났으니까 굳이 더 싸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시금 평화로운 오딘 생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ho랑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차피 말도 안 되는 통제, 사실 통제가 아니죠. 전맵 막피. 막피는 일어났던 사실이고 이미 너무 많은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전 첫 번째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끝까지 좀 싸우지 않을까, 투쟁은 계속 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호라이즌 분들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막 유튜브 탔다 해가지고 뭐 이 새끼 저 새끼 죽이겠다 뭐 이래가지고 너무 리액션도 좋고 반응도 좋아서 약간 같이 즐겁게 즐쟁하지 않을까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통제는 끝났으니까 영상으로 더 다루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차피 중립분들도 뭐 이제는 중립분들도 뭐 라인 죽었다고 뭐 통쾌하고 뭐 그럴 게 있나요? 그냥 저 스스로 아마 개인적으로 할 것 같고요. 이렇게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